좀비 디펜스 첫 번째.
톰을 좀 몸빵으로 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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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우리 뭐 톰 죽으라고 하고. 됐어 됐어. 됐나? 됐나? 됐겠다. 됐어 됐어 됐어. 와. 어, 뭐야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거. 야, 빨리 때려 톰. 빨리 다 처치하라고. 어, 다 했어? 뭐 하는 거야 이게 마. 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죽었어 너. 일로와. 어디 감히 고로치. 고로치. 안녕하세요, 종이나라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좀비 디펜스를 한번 해봤었는데 그때는 제가 엄청 후덜덜하게 털렸었죠. 이번에는 제가 완전 무장하고 완전히 무장했죠. 그리고 제대로 돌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를 한번 가보니까 조금 달라진 게 있는데 할로윈을 맞이한 건지 여기 있는 햇불 한번 만들고, 예, <laughs> 제가 영알못 진짜 영어 하나도 모르는 거 아예 뭐랄까 입증을 해버렸고요. 이 토치를 터치로 읽어버려서 뭔가 그 이상한 좀비 같은 걔네들을 미는 건 줄 알았는데, 아, 이 횃불 가지고 걔네들을 쫓아버리는 거였고요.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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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꺼내면 이거 달잖아. 우리 밀수업자들이 또 어떤 걸 밀수해 왔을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한번 발로 차고 바로 들어갑니다. 오, 뭐야. 여기에 요런 철창들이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톰은 아직도 살아있고. 다 입혀. 우리 한번 제대로 써보자. 너 이거 갖고 이거 먹어. 좋았어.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조는 말고 그냥 이거 해놓고 가자. 일단 종이나라는 상남자니까 별 3개짜리 출발. 따라와 따라와. 아직은 좀비가 안 나오죠? 근데 이제 슬슬 나옵니다. 자, 여기 좀비가 있는데 얘를 다루는 방법은 바로 총에서 횃불로 교체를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보도록 합시다. 불 밝히면 도망가죠, 도망가죠, 도망가죠. 자, 야, 빨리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어디가, 어디가 임마, 어디가 임마. 자, 우리 톰이 이제 좀비들 몰려오면은 다 지켜줄 거기 때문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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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총 쏴, 총 쏴. 온다고. 야, 쏴, 쏴, 빨리 쏴. 빨리 쏴. 야, 어디가 죽을래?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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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임마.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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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야, 나가네. 야, 어디 갔어 임마.
야, 일단 다 쏘자, 쏘자, 쏘고, 쏘고, 쏘고. 오로지만 난사해버리고 다 그냥 죽여버리고. 일단 다 죽여, 다 죽여 임마. 다 죽이라고. 그렇지. 다 썼어. 어디 갔어 임마? 야, 이 자식 어디 갔어? 안에 들어갔네? 불 켜, 불 켜. 도망갔어. 야, 야, 쏴, 쏴, 쏴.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라고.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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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야, 어디가 쟤는 진짜 어디 가냐. 아, 진짜 암 걸리게 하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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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총 주고. 야, 망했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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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접어, 접어. 야, 접어, 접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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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내놔. 자, 권총 뺏어갑니다. 이번 판 망했어. 야, 망했어, 망했어. 다음 다시 들어갑니다. 완전 무장해서 다시 한번 뚝배기 날리러 갑니다. 자, 제가 아까는 별 3개짜리 했는데 한 개도 못하겠는데 무슨 별 3개짜리야 임마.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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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씨. 야, 걔 죽었어? 하나짜리. 걔 죽었네? 어디 갔어? 죽었다니 말이 안 되네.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불 온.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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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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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좀비 오면 안 돼, 좀비 오면 안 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습니다. 야, 씨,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이 자식들아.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아, 망했다.
막 이렇게 돌려서. 아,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자식? 어디 갔어? 잠시만. 좋았어, 그렇지. 뭐야, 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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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어디 갔어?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불 켜기만 했는데 다 들려드니까 이거 미치겠네, 진짜. 야, torch on. Torch on. Torch on. 아, 어디 가냐, 멍청아. 죽을라고, 진짜. 엄청 갔어. 만화사 시켜버리고. 아, 또 도망가네. 갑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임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진짜 왜 골로 가냐. 아, 그럼 좀 저기서 하면 돼, 저기서. 멍청하게 할 필요 없죠? 여기서. 하고. 안 꺼네. 좀 바꾸고. 어? 야, 문 닫혔다. 저거 왜 닫혔어? 이야, 진짜 끈질기게 도망가네. 저 뭐야? 뭐하는 놈이야? 이 정도 밀면 안 오겠지? 야, 나와. 나가, 임마. 나가라고. 야, 더 데리고 와, 더 데리고 와. 너도 가자. 저 자식은 말을 안 들어. 네가 가자, 네가. 네가 선배니까 모범을 보여봐. 모범 보여봐. 총 맞기 싫으면 빨리 모범 보여. 맞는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아, 나 선배도 무시를 해버렸고. 아, 저 위로 올라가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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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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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망한다. 들어가. 그렇지. 드디어 넣어버렸습니다. 드디어 이런 좀비를 넣어버렸습니다. 와, 진짜 좀 죽여버리고 싶네. 와, 너 죽어. 야, 뭐 열어. 그렇지. 딱 열어버리면은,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자, 뭐 갖고 갈까? 고무 필요 없어. 그리고 야, 너 좀만 더 고통스럽게 만들고 싶어. 첫 번째는 요렇게 해봤습니다. 아, 진짜 힘들고요. 다음에는 두 번째, 세 번째까지 한번 횃불 들고 톰과 함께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계에 올라와 버렸습니다. 업데이트가 시즌2로 돼버려서
전장에 있어요.
죽여. 중간으로, 아, 야, 둘 다 어그로 걸렸으니까. 그렇지. 와봐.